안녕하세요. 간준모TV입니다. 황금 같은 오픈날 혹은 얼마 남지 않은 방학 기간에 집에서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영화를 추천하려고 합니다. 심장 쫄깃해지는 간호사가 주인공인 스릴러 영화 3편, 지금 바로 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리턴 투 센더입니다. 미란다는 타고난 외모부터 패션 센스, 그리고 외과 간호사라는 커리어까지 갖춘 완벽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특히 병원에서 일 잘하기로 유명한 그녀는 외과 전문 간호사가 되기 위해 일에만 몰두하다 보니 연애는 늘 뒷전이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동료 간호사는 남자를 소개해주고 집 앞으로 찾아오겠다고 한 소개남을 기다리던 중 한 남자가 문을 두들깁니다. 소개받은 남자의 얼굴을 몰랐던 미란다는 그 남자가 당연히 소개남이라 생각했고 문을 열어주게 됩니다. 문을 두들긴 남자는 소개남이 아니었고 의문의 남성에게 폭행과 강간을 당하게 됩니다. 범인은 곧 체포되었지만 미란다는 정신적 충격으로 마음에 큰 상처를 받고 PTSD로 수전증까지 생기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도 회복되지 못하던 미란다는 자신에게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윌리엄이 있는 교도소로 편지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계속 반송되던 편지는 9번째 만에 답장이 오고 미란다는 윌리엄을 찾아가 면회도 합니다. 그것도 정답게 웃으면서 말이죠. 면회는 한두 번에서 끝나지 않고 몇 년 동안 꾸준히 진행되었습니다. 그 사이 둘은 많이 친해지게 되었고 윌리엄은 가석방됩니다. 출소 후 미란다를 보러 집으로 찾아온 윌리엄은 미란다의 집을 같이 수리해줍니다. 더운 날씨에 미란다가 건넨 음료수를 마신 윌리엄은 몸의 이상을 느끼고 순간 정신을 잃고 쓰러집니다. 이후 정신을 차린 윌리엄은 자신이 침대에 묶여있고 미란다의 집 지하실에 감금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 모든 건 자신을 성폭행한 윌리엄에게 복수하기 위해 철저하게 계획된 것이죠. 이제부터 시작되는 그녀의 복수가 궁금하다면 영화 리턴 투 센더에서 확인하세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피의자 사라진 증거입니다. 소아병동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사 루시아는 고집스러운 성격이지만 나이든 노인과 허약하고 어린 환자들을 돌보는 게 자신의 사명이라 여기며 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그런 루시아가 7명의 아이와 17명의 노인을 살해했다는 혐의로 기소됩니다. 루시아의 사건을 담당하게 된 젊고 패기 넘치는 검사 유디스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사건을 파헤치고 그녀가 살인사건 용의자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여론까지 그녀를 죽음의 천사라 칭하며 살인자로 몰아가고 어린 시절 비정한 엄마의 강요로 매춘을 한 일까지 세상에 노출됩니다. 계속해서 무죄를 주장하던 루시아의 주장은 이러한 과거 때문에 신빙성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정작 루시아의 살인 장면을 목격하거나 그녀가 범인이라는 결정적 증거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뭔가 이상함을 느낀 검사 유디스는 본격적으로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게 됩니다. 루시아 또한 자신의 변호사와 손잡고 병원 내부 고발자가 되기로 합니다. 과연 루시아는 이 억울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결말이 궁금하다면 피의자 사라진 증거에서 확인하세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미저리입니다. 소설 미저리 시리즈로 크게 성공한 작가 폴은 새로운 소설을 쓰고 싶어 소설 속 주인공 미저리를 죽이고 소설을 마무리 짓습니다. 뉴욕으로 떠나는 폴은 가는 도중 눈보라를 만나 차가 전복되고 심한 부상으로 의식불명됩니다.
때마침 그런 폴을 구한 애니는 미저리 시리즈의 애독자로 폴의 재능을 동경해온 간호사 출신의 여자입니다. 애니의 집으로 옮겨져 그녀에게 간호를 받고 폴은 의식을 회복해 나갑니다. 폴은 사고로 양쪽 다리가 부러지고 어깨마저 심하게 다쳤으며 눈보라로 인해 전화도 먹통이 되고 길까지 막혀 병원에 가지 못한 채 애니 집에 머무르게 됩니다. 자신의 소설을 사랑해주는 팬이자 헌신적으로 자신을 간호해주는 애니에게 고마움을 느낀 폴은 애니에게 마지막 원고를 읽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나 결말을 알게 된 애니는 격분하게 되고 폴에게 숨겨왔던 자신의 실체를 드러냅니다. 사실 애니는 폴의 사생팬으로 그를 스토킹하던 중 폴이 다쳐서 정신을 잃은 것을 보고 자신의 집에 감금시킨 것입니다. 다음날 미저리 완결 원고를 다 태워버린 애니는 폴에게 새로운 결말을 쓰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다친 폴의 다리를 망치로 내리치면서 정신 이상적인 행동까지 보이는 애니. 그런 애니에게 벗어나고자 폴은 탈출을 결심하는데요. 과연 폴은 탈출할 수 있을까요? 결말이 궁금하다면 미저리 영화에서 확인하세요. 오늘은 간호사가 주인공인 스릴러 영화를 추천해드렸는데요. 간준모TV가 추천해드린 영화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간호사가 주인공인 또 다른 영화를 알고 있다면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영상이 재밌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간준모TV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